어, 나가 있거라.
대구 일할 때였는데 그때는 막내였어요. 그때 그 가게 일하던 막내가 나랑 그 제주도고 친구랑 기출이랑 지금 또 이 자리에 없는 또 친구 하나랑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이 이제 막내 생활하고 있었는데, 우리 어릴 때만 하더라도 막내가 한 곳에 세네 명씩 있었던 적이 없어요. 거의 다 한 가게 한 명씩 아니면 두 명씩밖에 없는데 우리 가게는 네 명이 있었어요. 대구에서 제일 잘 나가는 가게였고, 왜 그 연예인 트렌드센터 분 있잖아요. 그분보다 더 유명하신 분이 저희 가게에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언니가 너무 이제 이쁘다 보니까 실제로 보면은 그 언니는 어떻게 생겼냐면 거의 김남주, 이승연 이렇게 약간 섞어 놓은 것처럼 이쁘게 생겼어요. 그때 그 시대에 20년 전에, 그 20 몇 년 전, 한 20년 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얼마나 이쁘겠니, 그잖아요. 완전 이건 대구에서는 그 언니를 모르면 간첩이고 전국에서도 그 언니를 스카우트 하려고 난리였는데, 근데 성격이 좀 그랬어요. 성격이 좀 그래갖고
추천이랑 구독 눌러주세요.
이제 가게는 이제 태생 언니들이 놀러 왔는데 가게에서부터 이제 시비가 좀 붙었었는데, 우리가 이제 초가상간이라고 대구에 이제 일 끝나고 놀러 가는 데가 있었어. 술 마시러 가는 데가. 그 초가상간이라는 데 가면은 호스트 애들도 있고 말이라고 물이 좋았어요. 그리고 거기 가면 좀 뭐 화장 <laughs> 그때 막내 때 그 지금처럼 이렇게 가볍게 팩트만 때리고 지금 이렇게 가벼운 화장이 아니라 그땐 트윈케이크라고 그래갖고 정말 두껍게 올리는 화장이었어요. 아침 되면은 다 갈라지고 막. 근데도 거기 위에 더 빠르고 갈 정도로 물이 좋았어요. 그 이제 우리가 테이블 하나 잡고 여기서 막 먹고 있는데 갑자기 그 아까 가게 놀러 왔던 트젠 언니들이 우르르 들어오는 거야. 그 이제 그 트젠 언니들은 대구에 또 그 어느 시장에 안에 이제 가라오케를 오픈했는데 거기 오픈 멤버들인 거예요. 서울에서 이제 사장들이 데리고 온 오픈 멤버예요. 오픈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제 내일 오픈이니까, 오늘 오픈을 하고 장사 잘 하고 이제 앞으로 대박 날 것 같다는 예감에 이제 저희 가게를 놀러 온 거예요. 인사치레. 이제 저희 그 마담 언니가 좀 끝발이 좀 있어갖고 그래서 초가상간에서 막 소주를 먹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테이블이랑 이 테이블이랑 이 언니랑 저쪽에 큰 언니랑 시비가 붙는 거예요. 그 이제 우리 언니가 나이가 조금 더 어리고 저쪽 언니가 나이가 많은데 이 언니가 이제 미모고 워낙에 이름 있는 언니다 보니까 안 지는 거지. 그래서 갈고 막 둘이 갈고 그래갖고 갑자기 치고받고 싸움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쪽에 언니도 한 5명 됐고 우리도 한 6명 됐거든. 갑자기 이 언니가 이러는 거야. 우리 또 옛날에 이제 우리 시대 때는 큰 언니가 하라 그러면 그냥 죽는 신용까지 했던 그런 시기니까 이 언니가 갑자기 얘들아 차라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머 순간 그 우리 친구들끼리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서로 눈치만 보다가 얘 치락하니까 치자 싶어갖고 우르르 가갖고 진짜 한 명씩 잡고 개패듯이 뺐어요. 진짜. 그 기출이가 그때 가무였거든. 그 기출이가 이렇게 막 가무로 막 끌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가서 대가리 팍 때리고 그 기출이가 이제 우리 막고 있는 거 보고 공사장에 이렇게 삼각형을 세워놓는 거 안에 그 누가 훔쳐갈까봐 거기다 시멘트 넣어가지고 이렇게 굳혀놓은 게 있더라고. 그게 엄청 무거워요. 한 20kg는 되는 것 같은데 그걸 갖다 기출이가 들더니 갑자기 확 돌려갖고 막 던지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한 시간 동안 거기서 싸웠는데 갑자기 또 이 언니가 그 미모과 언니가 확 하더니 원피스를 벗더니 홀딱 벗고 싸우는 거야. 길에서 길바닥에서요. 그래갖고 뭐 지나가는 차가 다 쓰고 뭐 난리가 났어. 그래갖고 이제 우리는 이제 술김에 이래 이거 싸움을 이겼어. 결국에 우리가 이제 5대 6으로 싸우고 개패드 우리 사실 그때 우리가 막내 때는 이제 가 시작했으니까 남자잖아. 여성 호르몬도 조금 덜 맞고 그러니까 힘이 얼마나 세요. 그때 시기에는 자다가도 자고 있나면 텐트 쳐져 있고 막 이런 시기였어. 거의 남자였어, 남자. 생남자인데 화장만 한 스타일 그 시기였으니까. 그래갖고 이제 우리는 이제 싸움 전쟁이 끝나고 집에 와서 훅 자고 있는데 갑자기 그 오후 2시인가 돼갖고 누가 문을 막 두드려. 나 건달인 줄 알았어요. 그 이제 그 마담 언니가 우리 깨우는 거야. 너네 어제 무슨 일 있었나? 이러는 거야. 어머. 그래갖고 막 얘기해줬더니 그 또 우리 마담 언니가 또 이제 그 이쪽 언니하고 한번 싸운 거야. 우리 아들은 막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랬지. 그러면서 우리 보고 저쪽 마담 언니가 이 씨발 남자 새끼들 이러면서 막 욕을 한 30분 하더니 이제 사전 얘기를 하는 거야. 너네 때문에 가게 문을 닫았대요. 가게 문을 닫았는데 그 가게 문을 닫은 이유가 아가씨들이 중상을 입어갖고 출근이 안 되는 거야. 그 사장이 우리 잡아 죽인다고 막 난리 났었어요. 그래 그때 이제 막내들 뿔뿔이 헤어지고 나랑 나만 남았죠, 나만. 나만 남았어요. 그 가게에. 다 도망가고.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때 이제 일하던 막내가 나 뭐 다 같이 다 잘 풀려갖고 다 지금까지 이렇게 무탈하게 생활하고 있고, 그때 미옥 언니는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시고 그때 뭐 디카가 썰 하나 풀었잖아요. 그 뭐 가게에 있는 사람은 나랑 자기밖에 안 살아있다고. 진짜 우리 둘만 살아있어요. 또 다른 지역으로 가볼까요? 다른 지역으로 고! 추자 누나 극단적인 생각 탈출법 아나요? 저게 뭐야? 저게 뭐지? 수원. 내가 수원하면 이가 갈려요. 수원에서도 옛날에 패싸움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이건 패싸움은 아니고 수원에 내가 이제 오픈 가게를 갔어요. 그때는 내 미모가 일취월장할 때였어요. 거의 내 미모가 천상계에 있는 미모였어요. 그때 당시에. 변소정 알죠? 변소정. 그 연기자 변소정 똑 따먹기로 생겼었어요, 내가. 그래갖고 이제 유명한 가게에서 이제 내가 오픈 가게, 정말 유명한 오픈 가게에 내가 이제 다 가는 입장이었는데, 수원에 인계동에 그때 이제 가게가 3개가 있었는데 우리 것까지 엄청 200평 가까이 크게 오픈을 했어요. 근데 아가씨가 이걸 한 20명 가까이 되고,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오픈 멤버 거의 에이스급으로 가긴 갔는데, 내가 그때 내 일당이 50만원이었어요. 50만원. 하루 일당이. 하루 일당이 내 목소리가 왜 이런지 듣기 싫으면 기 나가라 씨발로마. 내 일당이 하루에 50만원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보름 정도 봐주기로 하고 갔었는데, 첫날 딱 갔는데 괜찮았어. 둘째 날 뭔가 내가 이제 나랑 친구랑 동생 둘이랑 이렇게 4명 갔거든요. 그 동생 둘이가 울고 온 거야. 그 동생 둘이는 미모가 좀 없었어요.
그 동생 둘이라면은 여기 기출이도 포함돼 있었어요. 그것도 미모가 좀 없었거든, 기출이가. 기출이가 막 울고 온 거야. <gasps> 언니! 이러면서 울고 온 거야, 나한테. 그래, 어머, 야, 왜? 왜 그러는데? 그랬더니, <gasps> 저 씨발년들이, 그런 게 있어요. 우리 어릴 때만 하더라도, 이렇게 서울에 이제 이태원에 있는 그 여보여보라고 있어요. 거기가 거의 이제 전통이었어요, 전통. 그러니까 모든 트랜스젠더는 이태원 여보여보를 기점으로 데뷔를 한 아가씨, 아니면은 나머지는 다 지방 아가씨라 그래요. 다 지방. 근데 나는 지방에서 데뷔를 했고, 이제 여보의 전통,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전통이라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땐 다 똑같은데, 그러니까 걔네들이라고 이제 걔네들은 저끼리 이제 똘똘 뭉쳐서 이렇게 테두리를 만드는 그런 게 있어갖고, 그 또 오픈 멤버가 좀 특이한 게 그 가게 전통 있는 그 가게 아가씨 절반, 우리 이렇게 절반 요렇게 해서 같이 오픈을 했는데 애가 울고 온 거야. 그래갖고 왜 울고 왔는데 그랬더니 <gasps> 저 씨발년들이 테이블 들어갈 때마다 자꾸 씹어 돌리고 자기 저 애들 때문에 왕따 시킨다면서 확 그러고 온 거야. 그래갖고 너네가 신경 쓰지 말고 며칠 있다 갈 거니까 우리 그냥 조용히 있다 가자 이러면서 그러고 이제 진정을 시켰는데, 내가 그때만 하더라도 일본어를 하나도 몰랐어요. 근데 이제 그쪽 가게 일하는 사람들은 일본말을 좀 잘하더라고. 왜냐면 거기가 이제 이태원이고 일본 손님이 많은 관계로 일본말을 잘해요. 그래서 나는 내가 테이블에 들어가 있는데 씨발놈들끼리 일본말로 막 쏙닥쏙닥쏙닥 하는 거예요. 일본말로. 그래갖고 이 사람이 왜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감. 별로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저끼리 기대기 하고 막 이러는데. 사실 뭐 졸라 기분이 나빴어요. 씨발년들 뭐야 이러면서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그 손님이 나보고 자기 너무, 나보고 너무 이쁘다면서 자기랑 같이 술 한잔 마시자면서 막 여기 온다면서 막 이러는데 갑자기 나보다 어린 년이 있어요. 나보다 어린 년이 갑자기 봐봐요. 어떻게 하냐면 이걸로 탁 치고 탁 치고 탁 들어오더니 이쪽으로 탁 들어오더니 오빠 이러면서 이러는 거야 이제는. 그래갖고 오빠 그 우리 가게 에이스 내가 인사시켜줄게 이지랄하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여기 뭐 좀 이따 이거 쳐다봤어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오빠 이러는 거야. 야, 저기 이쁜데 이 에이스가 있냐면서, 오빠 우리 가게 에이스야 이러면서 그 전통 있는 가게 그 아가씨 하나를 데리고 오는 거야. 내가 봤을 때 족같이 생겼어요. 얼굴도 크고 막 몸뚱아리도 졸라 크고 고릴라처럼 생긴 년인데 들어와서 저끼리 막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계속 미는 거야, 나를 뒤로. 졸라 짜증나갖고 내가 그 애를 불렀어요. 야, 니가 그건 너네끼리 이걸 하는 거 좋은데 왜 치는데, 왜 어깨를 왜 쳤는데 그랬더니 이제 나는 이제 지방댁이라 이거잖아. 이게 좀 지방댁을 좀 무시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이 씨발년이 언니가 얘기하는 데마다 기대기를 갖다가 싹 때려버렸어 진짜. 그래갖고 마담 언니가 온 거야. 마담 언니도 그 전통 있는 가게 사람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마담 언니가 딱 오더니 내가 빰을 하나 탁 때렸을 때 왜 그래! 이러면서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언니 진짜 들어보시지 못하겠다면서, 아니 이거 잠깐 밖에 좀 내놔야 되는데,
의자가 어디 갔지?
언니 아무리 이래도 그렇지 여기 이거 편가르기 하고 이지매 하려고 가게에서 아가씨 불렀냐고, 씨발 이따구로 하면 두 번 다시 안 온다면서 막 그러고 짐 싸서 가버렸어요.